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송 백사십구 장입니다. 주 달려 죽은 십자가 우리가 생각할 때에 세상에 속한 욕심을 헛된 줄 알고 버리네. 죽으신 그 주밖에는 자랑을 말게 하소서. 보혈의 공로 힘입어 교만한 마음을 버리네. 못 박힌 손발 보니 근자비 나타내셨네. 가시로 만든 면류관 우리를 위해 쓰셨네. 온 세상 만물 가져도 주내 못 다 갚겠네. 놀라운 사랑 받으사 나 몸으로 제물 상.
살아계셔서 역사하시고 우리의 삶을 인도하여 주시는 아버지 하나님, 고난주간을 맞이하여 온 교인들이 고난주간 특별 새벽 기도회로 거룩한 주님전에 나와 예배드릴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심을 감사드립니다. 하루하루 주어진 고된 삶을 살아오고 있지만 새벽 시간 시간마다 담임 목사님의 입술을 통하여 생명의 말씀을 주시는 은혜에 감사드리며 이 아침 새벽에도 주님의 은혜를 사모하는 많은 성도님들이 주님 전에 나와 엎드리게 하여 주심을 감사드립니다. 우리 교회에 성령 하나님의 강권하여 역사하여 주셔서 우리의 잠자는 영혼이 깨어나게 하여 주시고 우리의 영안이 열리게 하여 주셔서 우리 주님의 십자가의 은혜와 사랑을 깊이 깨닫고 감사와 영광을 돌려드리는 귀한 시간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여러 가지 기도 제목을 가지고 주님 전에 나와 기도하는 심령들에게 하늘문을 열어주시고 응답받는 역사가 일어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근본 고난주간과 부활절을 통하여 우리 교회가 더욱더 주님의 영광만을 위하여 크게 쓰임받는 교회로 세워지기를 간구하오니 도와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오늘 또 생명의 말씀을 대언하실 목사님 단위에 세우셨사오니 강건하게 해주시고 성령 충만하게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에도 귀한 말씀 주실 때마다 아멘을 화답하고 말씀에 순종하며 살아가는 천국 백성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우리를 죄악에서 구원하여 주신 예수님 이름 받들어 기도드려옵나이다. 아멘.
하나님의 말씀 마가복음 십오 장 일 절로 십오 절 말씀입니다.
마가복음 십오 장 일 절로 십오 절 말씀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새벽에 대제사장들이 즉시 장로들과 서기관들 곧 온 공회와 더불어 의논하고 예수를 결박하여 끌고 가서 빌라도에게 넘겨주니, 대제사장들이 여러 가지로 고발하는지라. 예수께서 아무 말씀도, 말씀으로도 대답하지 아니하시니 빌라도가 놀랍게 여기더라. 민란을 꾸미고 그 민란 중에 살인하고 체포된 자 중에 바라바라 하는 자가 있는지라. 빌라도가 대답하여 이르되 너희는 내가 유대인의 왕을 너희에게 놓아주기를 원하느냐 하니, 그러나 대제사장들이 무리를 충동하여 도리어 바라바를 놓아달라 하게 하니, 그들이 다시 소리 지르되 그를 십자가에 못 박게 하소서. 같이 읽겠습니다. 빌라도가 무리에게 만족을 주고자 하여 바라바는 놓아주고 예수는 채찍질하고 십자가에 못 박히게 넘겨주니라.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아버지 하나님, 또 이 새벽에 감사 예물을 주께 올려드리고 범사에 늘 감사하여 예물 드리며 주님의 상한 심령들이 부활하기를 기도합니다. 기도드리며 감사헌금을 드리고 새벽마다 귀한 말씀으로 은혜 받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고난에 참여하며 믿음으로 나아가게 하소서. 감사 예물 드리고 치료의 모든 과정을 주님께서 친히 간섭하여 주옵소서. 감사 예물을 주께 드립니다. 주님, 예물 드린 손길 기억하여 주시고 날마다 주님의 은혜로 채워지는 복된 삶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또 이 시간 주의 나와 말씀을 듣는 모든 심령 가운데 하나님의 놀라우신 사랑을 부어주시고 더욱더 새로워지는 역사가 일어나며 하나님의 능력으로 살아가는 복된 인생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 시간도 주의 말씀을 듣습니다. 주님, 이 말씀이 우리에게 깊이 새겨지고 생명이 되어 살아가는 인생길에서 다시금 주님께 집중하고 하나님을 바라보며 나아가는 주님의 거룩한 백성의 삶이 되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본문에서 우리는 말하는 자와 침묵하는 자를 만나게 됩니다. 또한 해야 할 말을 하지 않고 하지 말아야 할 말을 하는 이들을 보게 됩니다. 그들은 스스로 하나님의 원수가 되는 삶을 선택하게 되었습니다. 먼저 우리는 종교 지도자들이 지금 빌라도의 권력을 이용하여 자신들의 바램을 이루고자 하는 현장을 목격합니다. 종교로서의 본질을 잃어버리고 또 하나의 권력이 되어서 정치와 결탁하고 있습니다. 오늘의 시대에서도 우리는 이러한 모습을 너무나 자주 보게 됩니다. 교회가 사회의 부조리를 꼬집고 불의함에 대하여 하나님의 정의를 외치는 일은 좋은 일입니다. 그런데 그들의 권력의 힘을 입어 무언가 얻기 위한 속내로 그들의 편에서 외치고 있다면 그것은 교회로서의 사명을 잃어버리고 인간의 탐욕으로 가득 차고 있는 것입니다. 일제강점기에 독립운동을 돕고 군사 독재 시절에 민주주의를 부르짖는 것은 불의함에 대하여 맞서는 세상의 빛과 소금이 되는 역할을 감당하는 것이었습니다. 적어도 이때는 선과 악이 분명했습니다. 그런데 지금은 어떻습니까? 선악이 모호해졌습니다. 하나님이 주신 지혜가 아니고서는 도저히 선과 악을 구별할 수 없는 시대가 되어버렸습니다. 자신들의 주장에 따라서 누군가를 악으로 만들어버립니다. 그리고 그들을 반대하는 자신이 선하다 말합니다. 심지어 그것이 하나님의 뜻이며 하나님의 명령이라고 말하는 목회자들도 등장하고 있습니다. 내 생각에 불의하다고 여긴 정치 지도자들을 반대하는 것이 하나님의 뜻일까요? 하나님의 뜻은 절대적인 진리인데, 그럼 어떤 이들은 왼쪽에 있는 사람이 불의하다 여기고 어떤 이들은 오른쪽에 있는 사람이 불의하다 여긴다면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미국에서 남과 북이 노예 문제로 인하여 전쟁을 하던 때가 있었습니다. 모두가 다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리고 그들은 모두 하나님에게 기도했습니다. 하나님, 이 전쟁에서 승리하시도록 도와주십시오. 우리를 도와주십시오. 우리가 이기게 해주십시오. 정말 치열하게 전쟁을 치르고 있었기에 하나님께서 자기 편이 되어 주셔서 전쟁을 승리할 수 있게 해달라고 기도하고 있었습니다. 그때 링컨은 자신의 의견을 지지하는 이들에게 말했습니다. 우리는 이렇게 기도하자. 하나님이 우리 편이 되어달라고 기도하지 말고 우리가 하나님 편에 설 수 있게 해달라고 기도하자라고 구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의 생각으로 하나님을 좌로 혹은 우로 놓지 않아야 합니다. 우리가 어디에 있든지 하나님 편에 설 수 있게 해달라고 구해야 합니다. 지금 우리나라는 정치적으로 굉장히 큰 혼란 가운데 있습니다. 도대체 어디까지 갈라져야 합니까? 정말 상대의 편에 있는 사람이 그렇게 나쁜 사람이고 그 사람이 지도자가 되면 정말 나라가 망하거나 두 쪽이 날 지경입니까? 어떻게 해서든지 낙선하도록 서로의 진영을 헐뜯고 비난하고 심지어 저주까지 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교회는 교회의 사명을 감당해야 합니다. 권력자들을 지지하고 그들의 편에서 하나님이 마치 그들의 후원자인 것처럼 말해서는 안 됩니다. 종교와 정치가 결탁하면 하나님의 아들을 십자가에 못 박는 엄청난 범죄를 저지르게 됩니다. 오늘날 우리가, 한국교회가 유대인과 같이 어리석은 범죄를, 그 역사를 다시 반복하지 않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진실된 하나님의 뜻을 구하며 영원 사명의 구원을 잊지 않는 교회가 되어서 세상의 주인 되시는 하나님께 모든 것 맡겨드리고 기도하는 교회, 믿음으로 살아가는 교회, 더욱더 하나님의 소망을 보여줄 수 있는 교회 되어지기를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이스라엘이 로마의 통치를 받고 있지만 종교 지도자들의 권세는 총독의 권세보다 막강했습니다. 엄청난 무리들을 앞세워서 총독 앞에서 위협을 가하고 있습니다. 그 무리들은 관례를 들먹이며 자신들의 요구가 관철되기를 바라고 있습니다. 예수님이 아닌 바라바가 풀려나기를 요구하고 있는 것입니다. 물론 빌라도는 황제 대행의 권한으로 이 사건을 종결지을 수 있습니다. 자신의 통치가 안정을 찾도록, 평화를 누리도록 하기 위해서 그는 이 사건을 정의롭게 판단하지 않고 어떻게 합니까? 그 다수의 손을 들어줍니다. 자신에게 부여된 권세로 선을 행할 수 있었지만 그는 다수의 악을 지지하게 되었습니다. 빌라도는 황제의 권한을 가지고 있었지만 어떻습니까? 아주 민주적으로 행동했습니다. 다수의 의견을 존중한 것이니 사회적으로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굉장히 민주적인 행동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다수가 중요하긴 합니다. 그러나 그 다수가 바른 의견을 가지고 있어야만 합니다. 하나님의 뜻을 따라 선을 이루기 위한 마음을 가지고 있는 다수여야만 합니다.
다수라 하여도 불의하다면, 말씀에 어긋나다면 우리는 거룩한 소수의 의견에 귀를 기울일 줄 알아야 합니다. 비록 다수가 동일한 생각을 가지고 있더라도 거룩한 소수가 외치는 하나님의 뜻을 분별하여 그 다수의 의견을 묵살하고 거룩한 소수를 따라서 더욱더 거룩한 공동체를 이루어가고 거룩한 몸이 되어질 수 있는 우리 화정의 공동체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러기에 무엇보다 어떻게 해야 합니까? 사람에 의하여 진리가 휘어지는 것이 아니라 거룩하신 하나님의 뜻이 어디에 있는지 날마다 늘 성령의 지혜를 구해야 합니다. 민주적으로 다수의 의견을 반영하는 것이 안정적일 수는 있지만 그것이 반드시 옳은 것은 아닙니다. 무엇보다 하나님을 섬기는 우리는 하나님의 생각에 우리의 마음을 쏟고 하나님의 뜻이라면 소수라도, 아니 단 한 사람의 이야기라도 들어야 합니다. 조금 불편하더라도 어렵더라도 그 좁은 길을 선택하는 것이 바로 거룩한 공동체입니다. 오늘 하루 이 말씀을 기억하고 사람의 뜻이 아닌 하나님의 뜻으로, 세상을 향한 넓은 길이 아닌 하나님을 향한 좁은 길로, 죄악된 평안함이 아닌 거룩한 불편함으로 걸어가는 저와 여러분 되어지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예수님은 자신의 억울함을 항변하기 위하여 아무 말씀도 하지 않으셨습니다. 자신들의 뜻을 총독에게 전하기 위하여 소리 지르던 무리들과는 달랐습니다. 거짓으로 증언하며 자신들의 뜻을 이루기 위해 고발하던 대제사장들과는 달랐습니다. 예수님은 아무 변명하지 않으셨습니다. 빌라도의 불리한 질문에도 그대로 시인하셨습니다. 오히려 아무 말씀하지 않으시는 예수님을 바라보며 빌라도가 당황하였다라고 오늘의 말씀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여러 가지 죄목으로 고소당하시면서도 아무런 자기 변호를 하지 않으셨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는 극악스럽게 예수님을 비방하는 무리와는 너무나 대조적인 모습입니다. 예수님은 하나님의 구원을 이루시기 위해서 침묵을 선택하셨습니다. 왜 침묵하셨습니까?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해서, 하나님이 계획하신 구원을 완성하기 위해서 침묵하셨습니다. 유대 지도자들과 군중들 그리고 빌라도는 서로의 말을 쏟아냅니다. 하지만 어느 누구도 하나님의 거룩하신 뜻을 드러내지 못합니다. 그들의 말은 하나님의 아들을 죽이는 말이었고 자신의 영혼을 죄악으로 끌어내리는 말이었습니다. 그 모든 소란스러움 가운데 잠잠히 주님만이 침묵하셨습니다. 주님만이 하나님의 뜻을 완성하고 계셨습니다.
주님의 침묵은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것이었고 자기의 삶을 희생하시며 거룩한 구원 계획을 완성하는 것이었습니다. 바로 우리를 위한, 우리를 구원에 이르기 위한 진리의 삶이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고난주간은 절제의 주간이라고도 부릅니다. 왜입니까? 나의 의로움을 드러내기 위하여, 나의 주장을 드러내기 위하여 대제사장이나 빌라도나 군중들같이 소리를 내어 사는 시간이 아니라 오히려 주님같이 침묵하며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기를 간절히 구하는 시간이 되어야 한다라는 말입니다. 그러기에 저와 여러분이 이 고난주간을 더욱더 절제의 주간으로 말을 절제하고 행동을 절제하며 침묵함 속에서 진리를 깨달아 나아가는 거룩한 시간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래야 이 시대가 더욱더 교회다워지고 이 시대의 성도가 더욱더 성도다워지며 하나님 앞에 드리는 예배가 정말 예배다워지고 우리가 증거하는 복음이 정말 생명을 살리는 복음다워지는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되고 우리의 교회가 되고 우리 한국교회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우리 기도하실 때 불의함을 보고 나의 이익을 위해 오히려 권력을 행사하지 않는 빌라도와 같은 우리의 모습을 주님 용서하여 주옵소서 회개하시며 기도하시겠습니다. 나의 삶의 자리에서 우리가 얼마나 많이 진리를 선포하기 위해 하나님의 거룩하심을 드러내기 위해 살았습니까? 혹 나의 이익이나 나의 편리를 위해서 불의함을 눈 감고 하나님을 멀리하며 하나님이 계시지 않은 것처럼 행동한 적은 없습니까? 이 시간 내가 바로 빌라도였고 내가 바로 대제사장이었고 내가 바로 소리 지르는 군중들과 같았음을 고백하며 아버지 앞에 회개의 시간을 갖겠습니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많으신 아버지 하나님, 나의 삶 가운데 아버지 앞에 예배하지 못했고 아버지 앞에 기도하지 못했으며 온전히 주를 부르짖지 못하던 우리 어리석음을 주여 용서하여 주옵소서. 무엇보다 이 고난주간, 이 절제의 주간, 나의 삶을 절제하지 못하고 나의 생각대로 나의 마음대로 살았던 어리석은 결정들을 주님 용서하여 주옵소서. 주님 다시 한번 주의 빛으로 나를 비추시고 성령의 충만하심으로 다시금 말씀하여 주셔서 우리의 인생이 더욱더 주님을 바라보는 인생이요 주의 말씀하심 가운데 세워져 나가는 복된 삶이 되도록 주의 역사하여 주옵소서. 오늘 하루도 하나님, 하나님 손에 맡겨드립니다. 이 하루가 성령의 충만하심 가운데 나아가는 삶이 되게 허락하여 주시고 예수 그리스도의 생명으로 다시금 거룩해지며 십자가의 보혈로 말미암아 정결해지는 삶이 되게 허락하여 주시사 나의 삶의 모든 부분 부분에서 아버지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이 드러나고 하나님의 사랑이 드러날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옵소서. 혹 주님, 나의 편리를 위하여, 나의 이익을 위하여 내가 해야 할 말을 하지 않고 하지 말아야 할 말을 하고 있는 자는 아닙니까? 주여, 나의 입술을 주장하여 주시고 더욱더 침묵하며 주의 진리를 따라 나아가는 복된 나의 인생 되게 허락하여 주옵소서. 할 수 있으면 할 수 있는 대로 더욱더 쓸데없는 말을 삼가하고 절제하며 하나님의 뜻을 더욱더 깊이 묵상하는 오늘 하루가 되게 허락하여 주옵소서. 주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나와 동행하여 주시고 아버지의 크신 뜻을 이루시며 주의 말씀이 선포되어질 때 온전히 드러나는 삶, 주의 하나님 삶 되게 허락하여 주옵소서. 주님, 우리를 붙들어 주시고 소망합니다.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경건한 삶을 되게 주의 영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화정의 공동체를 붙들어 주시고 우리 공동체가 더욱더 주님을 참되고 진실되게 예배하는 공동체가 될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의 뜻을 구합니다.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이 새벽에 임하여 주시고 말씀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한 번 더 기도하실 때 우리 한국 교회를 위해서 기도하시겠습니다. 주의 말씀을 의지하여 정직하고 겸손하게 사명을 감당하는 교회가 되게 해달라고, 정치와 결탁하여 자신의 경제적 이득을 쟁취하는 어리석은, 정말 어리석은 자가 아니라 얼굴을 내비추며 이름을 알리며 또 정치에서 무언가 이루기 위해서 외치는 자가 아니라 골방에서 무릎 꿇고 기도하며 하나님의 긍휼을 구하는 진실된 목회자가 세워지고 더욱더 영혼을 구원하는 그 사명을 감당하는 교회들 될 수 있게 해달라고 우리 한국 교회를 위해서, 이 시대를 위해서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많으신 아버지 하나님, 이때에 이때에 아버지 하나님 바르게 서서 기도하는 목회자들이 일어나게 허락하여 주옵소서. 정치를 판단하며 분석하며 자신의 삶이 옳다라고 말하고 상대 진영에 있는 자들을 저주하며 말하는 어리석은 자가 되지 않고 더욱더 주님의 뜻이 어디 있는지 분별하며 성령의 인도하심을 따라 나아가 엎드려 부르짖는 주님의 귀한 목회자들이 일어나게 허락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정말 주님께서 원하시는 진리가 무엇이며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구원이 무엇입니까? 성령의 충만하심을 쫓아 그 진리를 구별 결합하여 주시고 분별하게 허락하여 주셔서 하나님이 원하시는 기쁨의 뜻을 이루며 나가는 우리의 삶을 허락하여 주시며 그런 귀한 목회자들 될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옵소서. 주님, 기도하게 하시옵소서. 앞에 나와 말하는 것이 아니라 뒤에 들어가 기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나서서 우뚝 서는 자가 아니라 내려와서 더 낮은 자 곳에서 겸손히 섬기는 지도자가 되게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요 주님, 우리 한국 교회가 더욱더 이 혼란한 시대에 하나님의 뜻을 증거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하는 아름다운 주님의 공동체가 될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옵소서. 기도하는 심령들이 더욱더 일어나게 허락하여 주시고 아버지의 말씀으로 회복되는 귀한 영혼들도 허락하여 주시며 이 혼란한 사회 가운데 참된 진리를 쫓아나가 외치는 귀한 등대가 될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옵소서. 주님, 무엇이 옳고 그른지 판단할 수 있지만 그 판단함 가운데 정죄하지 않게 허락하여 주시고 상대편을 바라보며 저주하지 않게 하시고 오히려 더 연약한 부분들을 감싸며 기도하고 하나됨으로 연합할 수 있도록, 화목할 수 있도록 주님 함께하여 주옵소서. 주님, 우리 안에 나누어진 마음들, 분리되어진 마음들이 있습니까? 그 모든 것들이 주의 사랑으로 연합하고 그 모든 것들이 주의 은혜로 다시금 회복되어지게 허락하여 주옵소서. 주님께서 함께하여 주시고 소망합니다. 붙들어 주옵소서. 사랑과 은혜가 많으신 아버지 하나님, 주의 거룩하신 말씀을 쫓아 침묵의 길을 걸어갔던 예수 그리스도처럼 하나님의 진리의 말씀을 따라 우리 연약한 생각을 절제하고 우리의 부족한 입술을 다듬며 침묵함으로 하나님의 구원하심이 어디에 있는지 바라볼 수 있는 믿음의 사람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 하루도 주님 절제의 시간을 가지며 나의 삶을 절제하여 하나님의 은혜로 채워지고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로 정결해져 더욱더 거룩한 삶으로 나아가는 우리의 인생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 하루도 하나님 손에 우리의 삶을 맡겨드립니다. 우리와 동행하여 주시고 주장하여 주셔서 오직 하늘의 빛을 비추는 등대가 되게 하시고 세상의 부패를 막아서는 참된 소금이 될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옵소서. 무엇보다 이 시간 한국교회를 위해 기도하오니 주님, 한국교회가 더욱더 하나님의 말씀 가운데 진실되게 서게 허락하여 주시고 정치와 결탁하여 자신의 이익을 도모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 앞에 겸손히 엎드려 부르짖으며 더욱더 옳고 그름을 판단하며 나아갈 때 하나님의 진리가 선포되는 그 자리가 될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옵소서. 무엇보다 기도하는 목회자들이 일어나게 허락하여 주시고 앞에 드러나 나서는 목회자가 아니요 골방에 엎드려 기도하는 하나님의 뜻을 잠잠히 구하는 귀한 일꾼들이 세워질 수 있도록 지금 역사하여 주옵소서. 그래 우리 화정교회가 더욱더 이 지역사회 가운데 하늘의 빛을 비추고 하나님의 사랑을 증거하며 더욱더 하나님의 기뻐하신 뜻을 이루어가는 귀한 또 교회로 세워질 수 있도록 주님 늘 함께하여 주옵소서. 모든 것 주님께서 함께하여 주시고 모든 것 주님께서 완성하여 주시고 이루어 주시기를 원하며 살아계시고 부활하셔서 우리를 다스려 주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기도의 제목들 가지고 나오셨을 텐데 또 개인 기도 하신 후에 또 자유롭게 귀가하시겠습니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아버지 하나님, 우리를 붙들어 주시옵소서. 우리 안에 여러 가지 기도의 제목들을 주 앞에 내려놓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이 제목들 가운데 역사하여 주시고 말씀하여 주셔서 오직 주님의 뜻을 이루어가는 기도가 되게 허락하여 주시고 우리의 삶이 되게 허락하여 주옵소서. 이 새벽에 우리로 하여금 깨어 기도하게 하시니 주님 감사합니다. 이것이 얼마나 크고 놀라운 은혜입니까? 날마다 우리가 이 은혜의 살아감을 잊지 않게 허락하여 주시고 날